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먼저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는 청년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지난주 우리 강사모 목사님께서 십일조와 헌금에 대해 말씀하셨어요. 맞죠? 어, 근데 이렇게 이거를 우리 잘 이해해야 됩니다. 특히 우리 청년들이 우리 가지고 있는 돈이 내 돈이 아니고 하나님의 경제, 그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음, 그래서 다른 경제 아니고 문화를 살리는 경제, 그죠? 또 뭐 선교를 할 수 있는 경제, 뭐 후대를 살리는 경제, 다시 말하면 미적 경제, 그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의 본문에 보면 어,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그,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아멘. 그거는 사실은 논리적인 것이 아닙니다. 맞죠? 아니, 돈 많이 있으면 뭐 풍성한 뭐 연보를 뭐 내는 것은 어, 어디 당연한 것인데, 뜻, 시간, 가난 그 속에서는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다른 것 아니라 믿음입니다. 맞죠? 아니, 환난 많은 시련 가운데 또 뭐지? 극심한 가난이 그 속에서는 어떤 거 가지고 있었습니까? 넘치는 기쁨. 맞죠? 그 말을 믿음입니다. 맞죠? 그래서 무슨 믿음입니까? 다른 것이 아니라 성삼위 하나님 나와 함께 계시고 나를 인도하고 계시고, 맞죠? 그래서 내가 나아가는 그 영정에, 요정에서 성삼위 하나님께서 다 준비하시고 저, 그, 저, 절대 주권 가지고 이 믿음입니다. 맞죠? 그래서 하나님의 시간표 다 보고 하나님의 인도를 잘 받을 수 있습니다. 맞죠? 그래서 우리 청년들이 이거를 기억해야 됩니다. 자, 두 번째는 자신 하나님께 드리는 사람 어떤 사람입니까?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누리는 사람. 맞죠? 내가 사는 것이 아니고 내 안에 있는 그 그리스도께서는 살고 계십니다. 그 말은 내 이익과 내 동기, 내 계획 다 버리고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만 위해서는 살고 있습니다. 왜, 왜 그렇습니까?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을 보면 우리가 우리의 것 아닙니다.
맞죠? 로마서 십사 장 구, 팔 절에 보면 우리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맞죠? 우리는, 우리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자기의 생명보다는 이제 하나님의 사명을 더 귀하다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먼저 그 일, 그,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래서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는 사람, 이 같은 수준, 그 기준, 수준 가진 사람입니다. 맞죠? 자, 그래서 이 같은 사람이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어떻게 하나님께, 뭐지? 어, 헌금과 십일조 냅니까? 자연한 마음을. 이거 중요합니다. 지난주 우리 강성호 목사님께서 아브라함이 내시는 어, 십일조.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어, 주라고 말씀하셨어요? 아닙니다. 아브라함이 자연한 마음으로 냈습니다. 맞죠? 그래서 어, 출애굽기 십사, 십오 장에 보면 그때는 어, 장막 건축 시간표 있습니다. 그래서 오 절에 보면 우리 모세가 백성에게, 그지? 자연한 자 그렇게 보였습니다. 그지? 그냥 헌금 아니고 진짜 자연하는 자, 그렇죠? 즐거운 마음하는 자, 원하는 자, 그게 말이에요. 그래서 이십이 절에 보면 그 사람이 냈습니다. 그래서 삼십육 장 삼 절 칠에 보면 날마다 아침마다 사람들이 자연한 마음으로 계속 헌금했습니다. 그래서 많이 줬으니까 마지막으로 우리 모세가 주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많이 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자고 있습니다. 역대상 이십구 장 우리 성전 건축 시간표 있죠. 그때도 오 절 육 절에 보면 다윗이 백성에게 다른 것이 아니라 자연하는 마음 가진 자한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육 절에 보면 그 중직자하고 구 절에 보면 모든 백성이 다 하셨습니다. 그래서 십사 절, 십칠 절을 보면 여러분 잘 아신 그 내용 있죠. 아니, 우리는 하나님께 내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지는 것은 하나님 것이다 말씀하셨어요. 이 마음. 자, 그 다음에 일 장 사 절 육 절에 보면 어, 그 성전 회복, 다시 건축 하는 시간표인데 어, 그때 똑같아요. 똑같은 마음 가진 자 자셨습니다. 맞죠? 하나님께서 다른 마음 아니고 그 마음 가진 자, 그렇지? 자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사 절, 사 장 삼십이 절 삼십칠 절에 보면 바나바의 헌금입니다. 그 바나바 잘 아시죠? 그 바나바가 이 구절에서 안 나오는데 성, 성령 충만의 사람이었습니다. 맞죠? 그 바나바가 진짜 자연하는 마음으로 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 시간에 보면 그 사피라 또 아나니아, 여러분 잘 아신 그 원형이죠. 그렇지? 같은 그 시간표에 딱 비교로 성경에서 그 이, 어, 그 바나바의 그 헌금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렇죠? 왜? 이 사피라와 아나니아, 그렇지? 어떤 마음으로 냈습니까? 그렇지? 같은 마음 아닙니다. 진짜 자연하는 마음. 그렇죠? 그래서 그 베드로께서 아나니아한테 말씀하셨어요. 아니, 왜 너는 이 성령님께 이렇게 거짓말하고 있습니까? 그거는 여-, 여러분 거하시 있기 때문에 여러분의 마음대로 하면 돼요. 왜 여러분은 이렇게 거짓말하십니까? 그런 것 아니라 이 내용에 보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자연하는 마음으로 다닙니다. 많이 뭐 내는, 내는 것은 그게 아니고 내가 마음속에 뭐지? 편안하게 자유롭게 그렇게 다닙니다. 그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고린도 후서 팔 장 일 절 오늘의 본문에 보면 어, 그 마음 가졌습니다. 맞죠? 자연하여. 그래서 어, 구 장 육 절 십이 절에 보면 어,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 헌금을 내는 것이 해야 되는지 나옵니다. 맞죠? 잘 보세요, 여러분. 이, 그러니까 다 읽을 수 못, 못하니까 여러분 이 성경 구절을 하나씩 하나씩 읽어보세요. 그 다음에 이 내용에 보면 이 헌금의 축복에 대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마음을 맞죠. 그러니까 이 보면 오늘 본문에 보면 다른 것이 아니라 이 헌금은 누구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 위해서는 예루살렘에서 있는 그 교회. 다시 말하면 그 선교 같은 그 선교 헌금 같은 헌금이 있습니다. 후원하는 헌금. 맞죠? 저 고린도전서 십육 장 일 절 이 절에 보면 이 헌금이 있었는데 지금 그때 어 고린도 그 교회에서 고린도 후서 팔 장 오늘의 본문에 보면 마케도니아 교회, 고린도전서 십육 장이 그 고린도의 교회, 그죠? 근데 어 똑같아요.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를 위해서는 음, 헌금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우리 어, 사도 바울이 어떻게 우리는 우리 헌금을 준비하는지 딱 설명했습니다. 매주 첫날에 그 말을 미리 준비해야 됩니다. 진짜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는 사람이 자연 하나님 마음으로 다 하나님께 내, 내고 그 다음에 미리 준비하십니다. 왜? 아니까 미리 준비해. 그래서 우리는 헌금 미리 준비해야 됩니다. 아니 사실은 헌금이 헌금 보면 어 예배 안에서 중요한 시간이 있습니다. 뭐지? 이 그 기도처럼 뭐 찬양처럼 우리 그 어, 지난주 우리 강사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맞죠? 그래서 우리는 미리 준비해야 됩니다. 아, 집에서 기도하면서 기도 속에서는 이렇게 준비해야 됩니다. 자, 사실은 하나님께서 그냥 헌금만 십일조만 이렇게 자연한 마음으로 우리가 하는 것을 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것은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께 섬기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자연한 마음으로 해야 됩니다. 맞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사야 앞에서 물어봤습니다. 아니, 내가 누가 보내실 것입니까? 아, 나를 보내주소서. 맞죠? 이 마음입니다. 맞죠? 여러분도 교회 안에서 헌신하는 것은 자연한 마음으로 해야 됩니다. 그렇죠? 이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왜 사람들이 자연한 마음으로 아셨습니까? 이 이유 하니까. 하는 이유, 무슨 이유? 그지? 전도, 그지? 위해서, 선교 위해서, 후대 살리기 위해서, 치유 위해서, 맞죠? 아니, 사람 치유, 가정 치유, 뭐, 어, 지역 치유, 나라 치유, 시대 치유, 후대 치유, 그걸 위해서는 뭐지? 진짜 자연한 마음으로. 아, 그래서 성경 건축도 포함 중요성 그다음입니다. 자, 결론적으로 어, 쉽게 말하면 어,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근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어떻게 했습니까? 그거를? 다른 것 아니라 하나님께 먼저 하나님께 드렸기 때문에 자신을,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 집중, 삶 집중입니다. 맞죠? 그렇기 때문에 다른 것이 아니라 아, 하나님의 도구로 드려요. 맞죠? 다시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플랫폼, 바수망대, 안테나 그거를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에요. 맞죠? 하나님께 집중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실 것입니다. 맞죠? 그래서 어떤 문제 있는지 싸우고 있는지 그게 안 보여요. 왜? 하나님께 계획만 보기 때문에 그 시간표 속에 헌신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믿음의 결단을 할 수 있습니다. 맞죠? 그 이 마케도니아 교회처럼. 맞죠? 왜냐면 하나님께 집중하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보니까 하나님의 마음으로 행하십니다. 그래서 어, 다윗이 보세요. 다윗이 성전 건축하는 것에 이렇게 결정지었습니다. 근데 그것도 하나님께서 뭐 다윗에게 건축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아닙니다. 근데 이 성전 건축이 하나님 계획 속에 있는 것이 있습니까? 아니면 그냥 다윗이 생각하는 것입니까? 하나님 계획 속에 있는 것입니다. 맞죠? 근데 다윗이 진짜 하나님 앞에 집중해서 있기 때문에 진짜 먼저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을 보십니다. 그렇죠? 아마도 또 우리 사무엘과 함께 했을 때 사무엘께서 그 중요한 내용들을 전달하셨습니다. 그래서 아, 딱 그거 하고 하나님께 그 이 집중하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 보십니다. 바울을 보세요. 사도 바울이 어, 로마도 부활이라 말씀하셨어요. 맞죠? 근데 이전에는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한테 아, 그 로마 가야 된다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뭐지? 로마로 가야 되고 또 가스 앞에서 가야 되고 말씀하셨어요. 맞죠? 근데 언제 하나님께서 이 계획을 준비하셨습니까? 사도 바울이 고백하실 때부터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보내시겠습니까? 아닙니다. 영생부터 이런, 이런 계획이 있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이 하나님께 집중했기 때문에, 맞죠? 하나님께 먼저 자신을 드리기 때문에, 맞죠? 하나님 마음 보았습니다. 왜? 땅끝까지 이 언약을 가졌기 때문에 로마로 다르게 보고, 그래서 나는 뭐 로마도 보리라 고백하셨어요. 맞죠? 이거는 다른 것이 아니라 빌립보서 이 장 십사 절 그렇게 말씀 나옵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니나, 하시나니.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속에서 이게 다 행하실 것입니다. 그렇죠? 자, 다시 한번 우리 오늘의 본문 이 절 제가 읽을게요. 형제들아, 하나님께서 마케도니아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에게 알리노니. 네.
그래서 뭐지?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뭐지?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근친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이거는 다른 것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맞죠? 아니, 어떻게 환난 속에, 극심한 가난 속에 그렇게 하셨습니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근데 이거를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한테, 어, 고린도 교회한테만 아니라 다른 교회한테도 이렇게 어, 모델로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자, 사실은 지금 어, 경제 너무 힘들어 지금 전 세계에서는 어, 경제 위기 속에 어, 있습니다. 뭐 이렇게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여러 가지 부분 때문에 또 건축 상황은 사실 힘들, 힘들어요. 사실 전체적으로 이 시간표 속에서는 우리 임마누엘 교회를 건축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도하고 계십니까? 그 속에서는 어, 우리 임마누엘 교회는 다른 교회에서는 전 세계 교회에서는 모델로 쓸 수 있도록, 맞죠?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여기서는 우리 청년들이 청년의 모델로 올려야 됩니다. 어떤 모델입니까? 먼저 자신을 함께 드리는 청년의 모델. 마지막으로 어, 오 절에 보면 우리가 바랐던 것뿐 아니라 그들이 먼저 자신을 주, 주께 드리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에게 주었도다. 그 말 무슨입니까? 먼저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고 그 다음에 목회한테, 목회한테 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무슨입니까? 목회 중심. 다른 건 아니라 목회 중심, 강당 중심 맞죠? 강당 중심, 뭐 예배 중심 맞죠? 예배 중심, 교회 중심, 이 중심으로 하나님의 중심, 그 말이에요. 맞죠? 그래서 목회자께 드리는 것은, 드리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맞죠? 하나님께서 목회자 통해서 우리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지난주에 강성호 선생님께서 참 교회관, 우리 헌금관, 십일조관 다 말씀하셨어요. 또 목회자 어떤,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지 여러분 잘 생각해야 돼요. 그렇죠? 이거는 다른 거 아니냐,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래서 우리는 어, 목회자께 드리는 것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맞죠? 자, 우리 청년들이 정말로 그 비밀을 알 수 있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삶 기업의 축복 누릴 수 있도록 기도하고, 어, 성전 건축의 주여, 세계 복음화의 주여, 여러분의 현장 전도 운동 일어나는 그 그것 주여. 그래서 십일조와 헌금 이 부분에 대한도 청년들이 어, 승리할 수 있도록 어, 기도하고 있습니다. 또 어, 전 세계에서 정말로 어, 교회 모델 되었기 때문에 이 청년부의 모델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고, 우리 청년 한 명씩 한 명씩 어, 미중직자 모델로서 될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어, 이 시대의 모델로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특히 우리 청년들이 먼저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게 하옵소서. 어, 하나님, 다른 것 아니라 정말로 어, 어떤 상황 속에서도 어떤 문제 속에서도 하나님께 집중하여 하나님의 두고 되고 그러면 어, 정말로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축복을 보게 하옵소서. 하나님, 어, 모든 것은 자연한 마음으로 하고, 그리고 어, 모든 것은 그냥 그게 아니고 하나님의 이유를 깨닫게 하옵소서. 예수님을 기도합니다. 아멘.